그라인드가 돌다가 충격에 의해서 손에서 놓쳤는데 바지를 감고 들어갔어요. 그 옷이 다 찢어졌는데 이게 호주머니에 휴대폰이 없었으면 이 큰 사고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와, 어우, 옷이 말려가지고 다 뜯어졌어요. 음. 와, 이게 그라인더가 이게 무서워요. 이게 회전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약간의 충격에 의해서 이게 튕긴다고요. 옛날에 어떤 사람은 여기 톱날을 갈아가지고 쓰다가 톱날을 껴가지고 쓰다가 이게 튕기면서 목도리에 걸려가지고 말렸어요. 목까지. 다행히 목이 다치진 않았는데 이 기계가 모든 게 다 위험합니다 진짜. 아까 조립 그 했던 거 다리 지금 갈고 있는데 아, 섬찟하네요 진짜. 아, 옷이 다 찢었어. 아, 바지가 완전히 너덜너덜해졌습니다. 그라인더가 떨어지면서 말려가지고 호주머니에 휴대폰이 있어가지고 여기를 막아줬던 것 같아요. 휴대폰이 없었으면 아마 다리 큰 상처가 났을 겁니다. 어, 이렇게 찢어졌네. 아, 기계가 이렇게 한순간 부주의로, 잠깐의 부주의로 이 사고가 이렇게 난다니까요.